교회가 작아요. 저희는 이제 예배드리는 인원이 많으면 40명에서 45명 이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교회에 반주하는 자매가 있었는데 반주를 이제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 선포를 해가지고 이제 제 남편이 찬양 인도를 하는데 기타만 치고 이제 하다가, 근데 제가 한 10여 년 전에, 저는 피아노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. 근데 한 10여 년 전에 제가 찬양을 좋아해서 혼자 집에서 피아노를 치면서 찬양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,
근데 이제 코드는 간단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. 근데 10여 년 전에 코드를 배워놨던 게 있었어요. 그리고 나서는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남편이 코드 칠 줄 알잖아.
음, 어,
<laughs> 코드만 눌러. 그냥 이렇게 하고만 있어.
어,
막 이러는데 절대 못한다 그랬거든요. 근데 상황이 어찌 돼서 이제 하게 됐어요. 근데 떨리죠. 코드를 앞에 걸 치면서 뒤에 걸 보라 그러는데 안 보이죠.
어,
<laughs> 찬양은 인도자 마음에 들지도 않죠. 이제 막 맨날 구박을 하는 거예요. 그거를 조금만 빨리 하면 안 되냐고 막 하는데, 근데 그 찬양곡이 선곡이 되면 제가 유튜브를 항상 찾아봤어요. 그래서 어느 분이 그 찬양을 이렇게 조금 콘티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가르쳐주는 거, 그것만 내내 일주일 내내 연습해가지고 그걸 하는 거예요.
어,
또 일주일, 그러니까 이게 예배 드리러 가는 게 아니라 저는 막 도살장에 끌려가는 사람처럼 막 주일 예배 가는 시간이 너무 부담스럽고 무거운 거예요, 마음이. 근데 그 영상을 찾아보다가 이제 저도 선생님을 만난 거고, 선생님의 그냥 짧은 영상이었어요. 쇼츠로 지나가는 건데, 저한테 하시는 말씀처럼 매일 그렇게 연습하실 거냐고, 이제 이렇게 그렇게 곡마다 연습하실 거냐고 이렇게 이제 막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.
음,
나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그래서 그 선생님을 이제 그 영상을 따라서 이제 들어가 봤죠. 근데 이제 뭐 유튜버에 그러니까 곡에 나오는 거를 말씀하시는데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요.
음,
내용들이 저한테는 이제 생소한 얘기 되고, 사실은 10여 년 전에 저도 어느 유튜버 CCM을 가르치는 분 유튜버를 정해놓고 소정의 수강료를 드리고 배운 건데, 그 시간이 지나고 그래서 그런지 잘 제가 저도 나이도 먹고 하다 보니까 잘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그때는 왕충 어머님과 저는 이게 들어온 게 아니라 선생님이 말씀하신 원리를 알면 곡마다 연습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저는 가슴에 확 와닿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하신 게 피아노를 잘 치려고 하면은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예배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배우라는 말씀에 제가 그냥 덥석 네, 원리반을 아무것도 모르는데 예, 그렇게 했어요. 저는 기초도 안 돼 있는 사람이고요. 피아노를 뭐 이 스케일도 저는 잘 모르는 사람이어서 그래서 선생님 원리반을 들으면서 저 혼자 이제 스케일 연습을 했어요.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 그래서 키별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9개월을 지내와서 저야말로 이 시간이 너무 기적 같은 시간이고요. 졸업을 하게 됐다는 게. 그리고 지금 예배드리는 제 마음은 이제 어느 정도는 긴장감도 완화됐고 선생님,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막 이 사람 저 사람 거를 유튜브를 보면서 해오던 익숙한 습관들이 그게 사실은 잘 이렇게 잘 없어지질 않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편하게 그거를 맞춰놨기 때문에 선생님 거를 적용해서 쓰는 게 선생님 말씀처럼 20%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게 선생님의 이렇게 건반도를 그게 너무 뭐라 그러죠? 예쁘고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. 이 터치하는 것도. 예, 그래서 그런 것조차도 배우고 싶어서 이게 뭐 소리를 잘 내고 이건 두 번째. 일단은 네, 그렇게 지금 선생님 것을 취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 시간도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아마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게 아닌가. 저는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